안녕하세요, 장이장이요.
안녕하세요. 역광 진영국입니다.
참, 오늘은 말이요, 딴 게 아니고, 자, 보셨죠? 이거 낚시. 그 이 여 보시, 보시다시피 내깔이 물인 점 이렇게 흐르고 있잖아요. 꺽지가 또 유명한 포인트라네요. 꺽지. 근데 내가 낚시를 안 해봐서 제대로 배우고 꺽지를 땡겨야 되는데, 그래서 내가 꺽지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어이, 이 프로
어, 오셨,
아, 예,
와봐.
오셨네.
이장님.
아, 오셨네, 오셨어.
<laughs> 와봐.
어.
예, 안녕하십니까.
아, 역시.
말씀드리자면은 이분이 이 프로요. 이분이. 카메라 잘 보고서 인사해.
안녕하십니까. 이상민입니다.
형님, 형님, 복장 뭐, 틀려.
<laughs> 이야.
아이고.
이장님이랑 역광형님이랑 전에 붕어낚시 하셨죠?
예.
아, 저 환장할 뻔했어요. 아니, 뭔 낚시를 그렇게 하세요. 가지고. 좀이 쏘셔가지고 쫓아와서 낚시는 이런 곳이다, 이런 곳이다, 이걸 한번 가르쳐주고 싶어가지고 제가
어. 어. 아,
어.
이번에 부탁부탁 해가지고 이제
아, 그래. 아이, 고마워.
아유, 아유.
참여하게 됐습니다.
어, 비 와. 비.
딱 꺽지 잡기 좋은데요. 지금
아, 이때가.
아, 이렇게 살짝 와야 되는
비가 이렇게 살짝 와야
아, 오늘 날 잘 잡았네, 그냥.
거요? 빨리 가자고. 어느, 어느, 가.
프로님, 어디로 가야 됩니까?
이쪽으로 내려가셔야 되는데 조심하십시오.
예.
이장님
이렇게 돌아서 내려가야지. 오자, 육자.
아이고, 한번 던져보세요. 그리고 될 수 있으면 이렇게 물을 보고 바로 서가지고 던지시는 게, 예, 더 안 깊으니까, 예, 그렇게 해가지고 물 방향을 보시고
아, 이렇게 내려가는 쪽으로 딱 제키고, 이걸 딱 제키고, 밑으로 내리고,
천천히 바닥에 거의 바, 바위를 이렇게 이렇게 바위를 타고 이렇게 넘어오신다는 느낌으로.
스치고, 아, 스치고 오게끔.
광형님은 잘하시네. 안 가르쳐줘도.
예.
참, 이거 꺽지가 나를 잡게 생겼다, 이거.
잡았습니다.
어허, 참나. 아니, 프로는 프로네. 금방 잡네. 어떻게 거기 아가미를 끼는 거야?
그렇죠. 이렇게 아가미를 넣고 달아날 수 있으니까 잠그고 나서 아니
어, 잠그고. 씨알은 작은데
형님
참, 이걸 내가 잡았어야 되는데 벌써 프로가 잡았으니 이거 프로는 프로네. 꺽지가 왔습니다. 꺽지. 아이씨, 이거 나도 얼른 잡아야 되는데 이거.
와?
대물이네.
왔어? 야, 이거 씨. 아니, 나, 우리는 왜 안 되는 거요?
뭐요?
우리는 이거 프로 옆에서 이거 기죽어서 못 얻었다 이거.
자리를 바꿔야 되겠습니다, 이장님.
야, 야, 여기다 계속 끼워도 되는 거로구나. 여러분, 꺽지입니다, 꺽지. 이거 내가 잡은 게 아니고 이 프로가 <laughs> 참나, 진짜 좋다. 꺽지야. 야, 네 친구 하나 보내줘라 좀.
아, 나도 한 마리 잡아야 하는데 이거 큰일 났네. 근데 물이 불었어.
응? 어,
이장님, 또 왔네요.
또 왔어?
어허.
또 나만 하나 일 저질렀네 이거.
저 보세요.
아, 나 뭐가 온 줄 알았네.
또 왔어.
또 왔어?
아,
어허?
어?
야, 이 프로.
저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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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셔야지.
야, 이거 미치겠네 이거.
야, 이거.
진득하게 좀 하세요.
<laughs>
형님!
어?
잡혔어.
너무 커서 안 나와?
건불 잡혔어, 건불.
<laughs> 아, 여기 깊어 여기는. 아, 이거 점점 더 들어가네 여기. 이거 봐.
우리 허리다무 형님은 파묻혀.
야, 비가 저 위에서 물이 많이 늘어와서 이거 물이 불어 자꾸 엄청나게 깊어 여기. 이거 봐.
아, 형님! 피라미! 피라미.
가까봐. 꺽지 잡았어?
어, 그럼 꺽지지.
아이고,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아이, 아이고, 이거 나 빨리 간다고 하다가 돌에 부딪혔어. 아, 아이고, 아이고, 아파 죽겠네 씨. 어,
미끄러워, 형님. 조심하셔야 돼요.
괜찮으세요?
이거 나이 먹으면 갈띠는 한 군데라더니 씨.
이거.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왜 넘어지셔, 거기서 또.
아이, 그 꺽지 잡았다고 그래서 반가워서
제가, 어이구, 이거, 이거 꺽지잖요.
그걸 꺽지라고 잡았어. 아, 요걸 꺽지라고 잡아가지고 이건 놔줘야 돼. 가라 너는 가.
아, 왜 놔요?
아유, 금방 가네.
아,
그래도 이 정도는 돼야 꺽지라고 그러지. 그걸 아유,
형님 조심하셔, 미끄러워.
손맛을 보려면 요 정도로 봐야 돼. 얘들이 꼬리를 살랑살랑 내들으니까 손맛이 난다니까 이게.
형님도 손맛 보셨구만, 그럼.
이게 훨씬 나서. 예?
던지는 포원이었대. 아.
그나저나 이거 비 이렇게 많이 와도 이런 거예요 이거?
철수하세요.
철수! 쏘내기 와! 아, 이거 철수해야 돼. 야, 이거 물 엄청나게 불었어. 빨빨 나가! 이거 꺽지 잡다가 꺽지 다 빼갔다. 빨리 나가.
여기 아까 흙 있었어, 흙. 네, 거기 흙 있었는데.
이거 또 갖고 누님네 왔는데 또 비린내 난다고 이거 또 큰 욕 어지간히 먹을 텐데 이게 왜 갑자기 뿌려놨냐고요?
저 밖에다 안 던질라는 건.
여 이 프로님이 전에 잡아놨던 거, 이틀 전에 잡아놨던 거 합류한 거요.
야, 근 이건 진짜 커.
그지? 이거 진짜 갖다 주면 비린내 난다고 누님
잘 싫어해.
집어내버릴 것 같은 거.
형님이야.
내가, 내가 먼저 가야지.
우리 뒤에서 밖에다 던지면 우리 주워 갖고 들어갈게.
누님! 누님!
염병원에 뭘 갖고 온디야.
아, 이거 쏘가리 무지하게 큰 거 잡아왔어, 이거.
개 족같은 것을 또 갖고 자빠 이제 귀찮아 죽겠구만.
이게 엄청 맛있는 고기래요.
얘기나 이나 집이 씨발 그 꺽지기 맛대가리도 없는 것만 잡아갖고 와서 이게 염병하네.
꺽지. 꺽지가 마, 꺽지가 맛이 없어요?
꺽지 맛 없어. 쏘가리가 맛있지 이제.
이 동생이
저 누구야 저 사람은?
아이고, 안녕하세요.
응.
어, 이 프로라고.
아, 이 프로라고 해줘.
이 프로니 저 프로니
<laughs>
제가 이모님 엄청 팬이에요. 이모님 보러 왔어요.
그랬어요? 그랬어?
그럼, 그럼 통과네, 통과.
손질은 싹 해와시 누님. 맛있게 해요.
이거 어디? 씨발 그 어디 아무리 만났기도 안 만나 요새는 물고기.
<laughs> 그래요? 된장 넣고 고추장 넣고. 누님이 이제 갈수록 머리가 더 자연스러워지네. <laughs>
해주기 발란 게 그냥 그 뭐를 들먹고 지랄 병 그런디야.
뭐요?
다대기.
아, 다대기. 누님 냄비가 너무 적은 거 아니오? 그러니까 큰 데다 해요. 국수도 넣고 해야 돼. 물 더 잡아요.
염병원에 씨발 얘기만 해라.
<laughs>
봐봐 이건 안 풀어진단 게.
아이고 누님 죄송합니다.
누님, 저 얻어 먹으러 가려고 했더니 가져왔다고 혼났어.
이거 아이고 어.
꺽지 고기도 드려?
꺽지 맛을 봐야지. 꺽지.
그래요?
보죠, 얼른 보죠.
아따 맛있겠다.
이 꺽지는 원래 이렇게 안 풀어져요 살이.
그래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꺽지가 맛이 있는, 있다는 게 없다는 게 있네.
없지.
와.
풀어져야 맛있는데.
이거 봐요, 이거. 그대로 있잖아, 그렇게 걸어도.
음, 그러네.
이 퍼센트 많이 먹어.
예. 네.
이 퍼센트가 다 잡았어 이거. 참.
그렇죠. 끝내주네.
아우 억세구먼 가시가.
핸드폰으로만 보다가 이모가 해준 거 직접 먹어보니까 기가 막히네 진짜.
진짜 국물 맛.
누님 다음번에 쏘가리 잡아올게요. 에?
쏘가리 잡아갖고 나를 오라고 해서 좀 줘봐.
아니 우리가 하면 맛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이야, 진짜 맛있다.
여하튼 누님
아, 산쟁이 얼마 먹어 퍼져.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진짜 맛있어 이거는. 네? 진짜 맛있어요.
이걸 내깔에서 이렇게 끓여 먹었어야 되는데.
맞아.
원래 그렇게 하려고 했어, 누님.
비가 와서 그러지?
내깔에서.
얘가 폭우가 쏟아지는 바람에.
아이고 꺽지 안 먹네도 내가 꺽지 먹어야겠네.
이 꺽지 맛있어?
꺽지 여기 있잖아. 꺽지 내가 다 먹어야겠네.
네, 형님 드셔.
꺽지 살만 이렇게 싹싹 발래.
조심해서 댕겨. 까불까불하지 말고.
<laughs>
진짜 맛있네.
이거 봐, 꺽지가 맛없다더니 맛만 좋구먼. 꺽지.
만나면 많이 먹어.
야, 나는 큰 거 안 잡았는데 큰 게 왔네.
꺽지 먹을만 했는데 뭘.
어, 고기만 맛있네.
꺽지 좀 사진쟁이 좀 퍼줘. 꺽지.
이장님 다음에는 어떻게 쏘가리 한번 도전하시겠습니까?
그리고 쏘가리.
나는 던지는 건 잘 던지는데 왜 안 물려? 막 무슨 뭐 어디에 걸렸었고.
탁 던져야지, 이렇게 갖고.
어, 자세 어떻게 누님 해봐.
어떻게 어떻게
탁 던져 안 걸리지.
우리 이모가 가셔야 되겠네.
아, 그래야겠네. 다음에 누님 모시고 가요.
누님도 던져봐 그건가?
아, 보나마나 뻔하지. 그냥 이렇게 던지면 걸리지, 모세가. 요렇게 갖고 탁 이렇게 던져야지.
아, 알았어.
꺽지가 깨끗한 물에서만 살지.
그러죠. 일급 부에서만.
깨끗한 물에서 살아.
아, 그래도 꺽지가 들어가가지고 생선 맛이 나네.
물고기 맛이.
<laughs>
물고기 맛이 나지, 물고기.
맛있네.